부드러운 파동과 자극이 큰 힘을 발휘한다. 부드럽고 작은 자극은 조직을 원상회복시키는 큰 힘을 발휘하지만 강하고 큰 자극은 조직을 파괴하고 훼손시킨다. 부위별, 병의 종류와 특성에 따라 파동 자극의 강도가 달라야 한다. 일반적으로 강 자극의 파동은 조직을 훼손, 파괴시키는 일을 한다. 어깨를 들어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주는 운동은 힘든 변비와 힘겨운 우울증을 낫게 하는 큰 힘을 발휘하지만 과격한 배 운동과 힘겨운 운동은 변비와 우울증을 더 악화시킨다. 두 다리를 약간 벌린 상태에서 발끝을 좌우로 젖혀주고 발끝을 몸 쪽으로 잡아당기고 반대로 밖으로 뻗어주는 동작을 천천히 천천히 정성을 들여 할수록 효과가 좋다. 모든 동작은 한 동작을 인체에서 피가 한 번 돌아가는 시간인 46초 이상, 46번 이상 해주어야 효과가 있다. 특히 대장과 모든 장기가 피폐해져서 윤기가 없어진 상태의 변비는 평상시에도 두 어깨를 들어 흔들어 주는 운동을 46회 이상씩 자주 해주고 변을 보기 전 1시간이나 30분 전 또는 10분 전에 해주면 곧 바로 대장 경락을 자극하여 변비가 해결된다. 노인 변비가 그렇다. 변이 잘 나오지 않을 때는 그 즉시 어깨를 들어 앞뒤로 흔드는 운동을 50에서 300회 정도 해주면 10분 안에 화장실에 가고 싶고 변비가 해결된다. 모든 장기, 대장, 위, 비장, 소장, 방광, 신장, 간, 담 등을 윤택하게 하는 운동이 어깨를 들어 뒤로 흔들어 주는 만세운동, 새의 날개짓 운동이다. 발끝을 좌우로 흔들고 앞으로 잡아당기고 밖으로 젖혀주는 가벼운 운동을 46회 이상씩 수시로 자주 했을 때 하체가 강철처럼 튼튼해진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. 무턱대고 걷는 만보 걷기는 다리에 무리가 간다. 실천한 자만이 비교하고 개선시킬 수 있다. 당신의 건강을 기원하며 감사드린다.